안녕하십니까. 이천이십 년 이월 십이일 유튜브 Dolphin Jeju 다큐멘터리 채널이 구독자가 일만 명을 넘어섰습니다. 그간에 구독하여 주신 여러분과 앞으로 구독하여 주실 여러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이천십이 년 사월 팔 일 유튜브 채널을 개설하고 팔 년 동안에 동영상 육천백십육 편을 올렸습니다. 천구백오십구 년 공주사범대학 생물학과를 다닐 때에 현미경 사진을 촬영하면서 카메라와 인연이 닿았고 천구백육십오 년에는 제주사진동호인 제주카메라클럽 창립 총무가 되었습니다. 천구백칠십사 년에는 대한사진예술가협회 제주지부를 설립하였습니다. 내 나이 팔십오 세, 육십 년이 반세기가 넘는 세월을 카메라와 함께 살아왔습니다. 앞으로도 카메라와 함께 살아갈 생각입니다. 데오 그라시아스, 감사합니다.